네, 오늘 소개할 지게차입니다. SMV 25톤입니다. 로드센터 1200짜리입니다. 스웨덴에서 이렇게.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요, 국산이 현대나 두산에서 생산하지 않을 때는 정말 인기 좋았어요. 칼마하고 SMV가 대형 지게차는 싹 수리했습니다. 저도 그 유다 인터내셔널 우리 고대훈 씨와 함께 벨기에 가가지고 수입한 적이 있어요. 32톤 지금도 칼마 그 당시 수입했는데요. 그때는 정말 좋았어요. 타이어도 더블 코인 타이어입니다. 상당히 많이 또 많이 남아있죠. 보면은 여기도 더블 코인 상태가 깔끔합니다. 1400 아래 24, 25돈까지는 1400이고요. 32돈은 1600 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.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SMV 거의 대기업에서 일을 해가지고 오일 한 방울 새지 않습니다. 안전장치 잘 장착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틸트 기름이 새지 않습니다. 여기 안경환 대표님께서 연락이 와가지고 아침에 새벽에 내려왔습니다. 3월 25일입니다. 이렇게 원발 2400입니다. 25도 16톤은 원발 거의 100%는 아니지만은 2400을 많이 사용합니다. 타이어도 이 정도면 되면은 앞으로도 뭐 한 1년은 씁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 지게차 파실 분 사실 분 연락주세요. 김 대표한테요. 김 대표는 소정의 수수료만 받고 다 팔아드리고 사드립니다. 그리고 김 대표는 직접 현장을 방문합니다. 그리고 김 대표는 수수료도 계산도 다 발행합니다.
수수료 50만원도 100만원도 계산서 발행합니다. 김 대표는 현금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. 법인으로 다 받습니다. 실내에도 소화기가 있네요. 호스풀이고요. 네, 목포에 대성중기에 있습니다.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목포에 대성중기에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일명 소음기입니다. 소음기. 25톤 SMV 2011년식 인양 높이 4m 연락 주십시오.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